그게 내가 내 모든 것을 버리고 얻을 수 있는 유일한 정의일 테니. 지은호가 이지혁의 결단을 듣고 그녀의 목소리에 처음으로 인간적인 떨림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지은호가 나지막이 이지혁에게 다짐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지혁 씨. 당신의 희생은 헛되지 않을 겁니다. 나는 당신의 아버지를 공격한 고발장의 배후를 추적할 것입니다. 그 배후에는 반드시 고성희 회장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을 숨겨놓은 단서가 있을 겁니다. 나는 지금부터 당신의 어두운 눈이 되어 당신 어머니의 가장 깊은 어둠을 파헤칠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아버지를 지키세요. 나는 당신의 정의를 지키겠습니다. 같은 시각 서울지방검찰청 특수부 취조실. 고성희 회장은 수백만 원짜리 명품 코트 대신 단정하지만 값비싼 검은색 정장 차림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지만 눈빛은 흔들림 없이 고고했습니다. 그녀의 앞에는 젊은 검사가 앉아 있었고 뒤에는 날카로운 눈빛을 가진 여성 수사관이 그녀의 모든 움직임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검사가 성희 회장에게 차가운 목소리로 질문했습니다.